우리는 지금 사순절 절기에 레위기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경건 생활을 하고 계시죠. 오늘은 레위기 1 1장에서 13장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녀들의 삶을 책임지신다는 내용인데요. 제사를 받으시는 하나님은 과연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살펴 주시나요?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는 순간 낯선 환경에 적응해야 할 출애급 2세대에게 필요한 내용을 말씀해 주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본적인 일상을 주의깊게 돌보시고 무한한 사랑으로 보살펴 주십니다. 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통해 그의 후손들로 나라를 세우실 때 하나님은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법도 제정해 주십니다. 마치 행정안전부, 국방부, 기획재정부, 보건복지부와 같은 행정부처를 떠올리면 쉽게 레위 성경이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특히 보건복지부에 해당되는 식품위생법, 산부인과, 피부과, 환경위생법 등 다양한 분야로 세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동물, 조류, 어류, 풍토병, 그리고 전염병의 일이기까지 백성들을 미리 교육해 주십니다. 레위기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따스한 사랑을 실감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지금 어 우리가 레위기 성경에 위치는 본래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내위기 성경 말씀은 신의 광야에 있을 때 신의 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모압 평지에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는 위치에서 내위기 성경을 읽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이 내위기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모아 평제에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레위기 성경 말씀을 읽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제 본문의 내용을 보시죠. 첫번째 레위기 11장 1절에서 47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수 있는 정한 짐승과 먹지 말아야 할 부정한 짐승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레위기 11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너희가 먹을 만한 생물은 이러하니, 모든 짐승 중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 하는 것은 너희가 먹되, 새김질하는 것이나 굽이 갈라진 진순 중에도 너희가 먹지 못할 것은 이러하니 낙타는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사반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토끼도 새김질은 하되 굽이 갈라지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에게 부정하고 돼지는 굽이 갈라졌 곧바리로돼 세김질을 못함으로 너희에게 부정하니 너희는 이러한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도 만지지 말라 이것들은 너희에게 부정하니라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너희가 먹을 만한 것은 이것이니 강과 바다와 다른 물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은 너희가 먹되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물에서 사는 모든 것곧 강과 바다에 있는 것으로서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모든 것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라 이들은 너희에게 가증한 것이니 너희는 그 고기를 먹지 말고 그 죽음을 가증히 여기라 수중생물의 지느러미와 비늘 없는 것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세 중에 너희가 가증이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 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말똥가리와 말똥가리 종류와 까마귀 종류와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세매 종류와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니라 날개가 있고 뇌발로 네 기어다니는 곤충은 너희가 혐오할 것이로 되 다만 날개가 있고 뇌발로 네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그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서 땅에서 뛰는 것은 너희가 먹을 지니. 곧그 중에 메뚜기 종류와 배짱이 종류와 귀뚜라미 종류와 팥중이 종류는 너희가 먹으려니와 오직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곤충은 다 너희가 혐오할 것이니라. 이런 것은 너희를 부정하게 하나니 누구든지 이것들의 죽음을 만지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모든 사람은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굽이 갈라진 모든 짐승 중에 쪽발이 아닌 것이나 새김질 아니 하는 것의 죽음은 다 뇌게 부정하니 만지는 사람은 부정할 것이요. 뇌발로 다니는 모든 짐승 중 발바닥으로 다니는 것은 다 뇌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사람은 그 옷을 빨지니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그것들이 뇌게 부정하니라. 땅에 기는 길짐승 중에 뇌게 부정한 것은 이러하니 곧 두더지와 쥐와 큰 도마뱀 종류와 도마뱀 부치와 육지 악어와 도마뱀과 사막, 도마뱀과 까멜레온이라 모든 기는 것중 이것들은 뇌게 부정하니 그 죽음을 만지는 모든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중 어떤 것의 주검이 나무 그릇에든지 의복에든지 가죽에든지 자루에든지 무엇에 쓰는 그릇에든지 떨어지면 부정하여 지리니 물에 담그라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할 것이며 그것 중 어떤 것이 어느 질 그릇에 떨어지면 그 속에 있는 것이 다 부정하여 지나니 너는 그 그릇을 깨뜨리라. 먹을 만한 축축한 식물이 거기 담겼으면 부정하여질 것이요 그 같은 그릇에 담긴 마실 것도 부정할 것이며 이런 것의 죽음이 물건 위에 떨어지면 그것이 모두 부정하여지리니 화덕이든지 화로이든지 깨뜨려 버리라 이것이 부정하여져서 너희에게 부정한 것이 되리라. 샘물이라 물이 고인 웅덩이는 부정하여 지지 아니하되, 그 죽음에 닿는 것은 모두 부정하여 질 것이요. 이것들의 죽음이 심을 종자에 떨어지면 그것이 정하거니와 만일 종자에 물이 묻었을 때 그것이 그 위에 떨어지면 너희에게 부정하리라. 너희가 먹을 만한 짐승이 죽은 때에 그 죽음을 만지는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사람은 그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 죽음을 옮기는 사람도 그, 그의 옷을 빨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길 짐승은 가정한 즉 먹지 못할 지니, 곧 땅에 기어다니는 모든 기는 것 중에 배로 밀어다니는 것이나, 뇌발로 네 걷는 것이나, 여러 발을 가진 것이라, 너희가 먹지 말 지니 이것들은 가정함이니라. 너희는 기는 바, 기어다닌 것 때문에 자기를 가정하게 되게 하지 말며, 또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더럽혀 부정하게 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길 짐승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는 짐승과 새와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과 땅에게는 모든 길 짐승에 대한 규례니, 부정하고 정한 것과 먹을 생물과 먹지 못할 생물을 분별한 것이니라. 아멘. 두 번째 레위기 12장 1절에서 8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가나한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이를 출산하는 여인들의 정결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레위기 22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인이 임신하여 남자를 낳으면 그는 일의 동안 부정하리니 곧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할 것이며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베일 것이요 그 여인은 아직도 33일을 지내야 사녀리 깨끗하니 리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기 전에는 성물을 만지지도 말며 성소에 들어가지도 말 것이며 여자를 낳으면 그는 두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월경할 때와 같을 것이며 사녀리 깨끗하게 되면 66일을 지내야 하리라 아들이나 딸이나 정결하게 되는 기한이 차면 그 여인은 번제를 위하여 일년된 어린 양을 가져가고 속죄제를 위하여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회막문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여호 와 앞에 들여서 그 여인을 위하여 속죄할 지니 그리하면 사열이 깨끗하리라. 이는 아들이나 딸을 생산한 여인에게 대한 규례니라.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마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여 산 비둘기 두 마리나 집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세 번째 레위기 13장 1절에서 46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발생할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레위기 23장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만일 사람이 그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뾰루지가 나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의 피부에 나병 같은 것이 생기거든 그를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의 아들 중한 제사장에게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부의 털이 휘어졌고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나병의 환부라 제사장이 그를 진찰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것이요 피부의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일회 동안 가두어둘 것이며 이래만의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 지니 그가 보기에 그 환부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이래 동안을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만의 제사장이 또 진찰할 지니 그 환부가 열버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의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그가 정결한지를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라 이는 나병 임이니라 사람에게 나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생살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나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 즉 가두어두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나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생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퍼졌으면 그가 진찰할 것이요. 나병이 과연 그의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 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생살이 보이면 그는 부정한 즉 제사장이 생살을 진찰하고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그 생살은 부정한 것인 즉 이는 나병이며 그 생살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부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았고그 종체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얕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나병의 환부 임민이라 그러나 제사장이 진찰하여 거기 흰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열보면 그 제사장은 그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지니 이는 환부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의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피부가 불에 되었는데 그된 곳에 불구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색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목하면 이는 화상에서 생긴 나병, 나병인 즉 제사장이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열부면 그는 그를 이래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나병의 환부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열부면 화상으로 보인 것이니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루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오민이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옴 환자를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이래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이래 만에 제사장은 또 옴을, 그 옴을 또 진찰할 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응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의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불우스름하면 이는 피부에 발생한 어루러이라 그는 정하니라. 누구든지 그 머리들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휘고 불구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나병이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발생함이라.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흐이고 불구스러움하여 피부에 발생한 나병과 같으면 이는 나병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이 그를 확실히 부정하다고 할 것은 그 환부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나병 환자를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것이요 병이 있는 날 동안은 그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아멘. 네 번째 레위기 13장 47절에서 59절 말씀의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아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의복이나 가죽에 곰팡이가 생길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레위기 13장 47절 말씀 만일 의복에 나병 색점이 발생하여 털옷에나 배옷에나 배나 털에 달래나 시에나 혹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있으되 그 의복에나 가죽에나 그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병색이 푸르거나 붉으면 이는 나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진찰하고 그것을 1회 동안 간직하였다가 1회 만에 그 색점을 살필지니 그 색점이 의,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포졌으면 이는 악성나병이라 그것이 부정함으로 그는 그 색점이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배의 날이나 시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사를 지니 이는 악성나병인 즉 그것을 불사를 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나래나 시에나 모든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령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이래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빤 곳을 볼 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하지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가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나병이니라. 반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열보면 그 의복에서나 가죽에서나 그 날에서나 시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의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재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이 있는 것을 불사를 찌니라 뇌가 반 의복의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그 색점이 벗겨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에나 배옷에나 그 날에나 시에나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에 발생한 나병색잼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진단하는 규례니라. 아멘 묵상의 말씀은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으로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구약의 율법은 먹어도 되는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엄히 구분하고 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식물이 깨끗하다고 하시지요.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율법이 금하는 음식을 먹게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아야 하라고 말씀하시지요. 이게 바로 사도행전 1 1장에서 네, 바로 베드로가 경험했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율법의 요구를 완성하셨습니다. 마태봉 5장 17절 말씀이죠. 예. 로마서 14장 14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주 예수 그리스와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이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 속되니라. 아멘. 예. 사순절절기에 저와 여러분이 더욱더 경건 생활에 힘쓰시는 귀하고 소중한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구약시대 먹을 것과 먹지 않아야 할 것을 구분하는 말씀을 피상적으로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죄의 본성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영과 생명으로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